자, 오늘 예, 구월 십일, 구월 십이일 이 차, 예, 이 차 이게 해자, 해자 보이시죠? 예, 크라운을 보호하는 해자, 예, 제대로 역할 못하죠. 자, 어, 오늘은 어, 내추럴 데이입니다. 내추럴 데이. 예, 오늘 반갑게 또 어, 한우 동생하고 통화했었는데, 예. 자, 오늘도 그냥 욕심 부리지 않고, 예, 루틴대로, 습관대로, 예, 조금만 먹고 거래하고 나오겠습니다. 예. 음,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